한 팬이 교외의 작은 식당에서 우연히 효정을 만나 감동적이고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날 효정은 연예인다운 모습도 군중 속에서 눈에 띄는 모습도 아니었고 단순한 티셔츠를 입고 머리를 깔끔하게 묶은 채 식당 직원들과 함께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이야기에 따르면 그날 작은 식당에 갑자기 손님이 폭주하여 직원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당시 단순히 식사하러 온 손님이었던 효정은 곧장 식당의 당황한 모습을 알아차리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라고 먼저 물었습니다. 처음에 직원들은 그녀가 그냥 인사말을 한 줄 알았지만 5분도 채 지나지 않아 효정이 소매를 걷어붙이고 진짜 일하는 사람처럼 설거지하고 컵을 하나하나 닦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 한 직원은 감동하며 말했습니다. 그녀는 아무도 자신을 알아봐 주길 바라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누군가 알아보고 사진을 찍고 싶어 했을 때도 효정은 가볍게 웃으며 잠깐 손부터 씻을게요. 설거지할 게 아직 많아요. 라고 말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놀라움뿐 아니라 효정이 보여준 인격, 즉 소박하고 기꺼이 돕고 따뜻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사는 모습을 많은 사람이 기억하게 하며 빠르게 인터넷에 공유되었습니다. 화려한 연예계에서 이런 일상적인 순간이 때로는 관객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되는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.